안녕하세요. 부자오빠입니다. 최근에 트럼프 관세 정책으로 굉장히 큰 변동성을 보이고 있는데 사실은 아직도 불확실성이 전혀 해소되지 않았거든요. 자, 그렇다면 앞으로도 큰 변동성을 보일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우리가 여기서 살아남아야 되잖아요. 어떻게 해야 우리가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분명히 이번 폭락장과 반등장을 통해서 깨달은 게 있으실 겁니다. 특히 취약점이 많이 발견이 되셨을 텐데 그것을 인정하고 앞으로는 같은 실수 반복하지 않게 고치면 되겠죠. 주식 투자는 장기전이거든요. 길게는 평생을 할 수도 있는데 어차피 언젠가는 발견될 문제였다면 투자 사이즈가 그나마 작을 때, 그러니까 지금이 되겠죠. 지금 발견하고 고치는 게 장기적인 관점에서 나에게 훨씬 이득입니다. 그래서 나름 아쉬운 점이 있으시겠지만 이번 폭락장과 반등장을 통해서 교훈을 얻었다면 저는 그 자체로 큰 가치가 있다고 보고요. 앞으로 더 잘하면 되는 겁니다. 자, 최근에도 굉장히 큰 변동성을 보였는데 진짜 주식이 뭐 거의 망할 것처럼 시장 분위기가 굉장히 안 좋았거든요. 근데 지나고 나서 보니까 그때가 또 기회였습니다. 갑자기 크게 반등을 해버렸죠. 쫄려서 많이 매수를 못하신 분들, 물론 지금 시점에서는 후회가 되시겠죠. 자, 그러나 적어도 우리가 교훈 하나는 얻어갈 수 있는 겁니다. 공포에 매수할 수 있는 배짱이 필요하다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알게 됐거든요. 그럼 다음번에 어마무시한 폭락이 또 찾아왔을 때 그때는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으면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또 중요한 사실, 공포에 매수할 수 있는 배짱은 그냥 생기는 게 아니거든요. 두둑한 현금에서 공포에 매수할 수 있는 용기와 배짱이 나오는 겁니다. 만약에 현금이 하나도 없다면, 이미 고점에 물린 상태라면, 내가 무리하게 빚내서 올인한 상태라면 주가가 폭락했을 때 공포에 매수할 수 있는 배짱이 생길 수 있을까요? 절대 생길 수 없습니다. 오히려 망할까봐 너무나도 두렵겠죠. 아, 여기서 더 빠지면 나 진짜 날아가는데, 아마 이런 생각으로 지배를 당할 겁니다. 멘탈이 완전 나가버리겠죠. 그래서 현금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제가 강조를 하고 싶고요. 세 번째, 시장이 좋을 때 몰빵하면 안 되는 이유도 아마도 많은 분들이 깨달으셨을 겁니다. 자, 불과 뭐 1년도 아니죠. 몇 달 전까지만 해도 시장 분위기 굉장히 좋았거든요. 그때는 분위기가 좋으니까 당연히 앞으로도 계속 오를 것만 같습니다. 절대 떨어질 것 같지 않죠. 조정이 와봐야 얼마나 오겠어. 지금 분위기로 와서는 악재가 터져도 이거 금방 해소되고 또 날아갈 거야. 이 분위기에 취해서 몰빵하신 분들, 트럼프 관세폭탄 이슈로 주가가 정말 미친 듯이 꼬라박는 걸 보시고 굉장히 쫄리셨을 텐데요. 이걸 또 좋게 생각을 하면 나중에 내 투자 사이즈가 훨씬 더 커졌을 때 터지는 것보다는 지금 터져버려서 그나마 피해 금액을 최소화하고 문제점을 수정해서 잠재적인 위험성을 줄이는 게 장기적으로는 우리에게 분명히 더 큰 이득일 겁니다. 그러니까 안 좋은 상황도 항상 긍정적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것도 실력이죠. 아, 망했네. 이게 아니라, 야, 그나마 지금 미리 터진 게 다행이야. 나중에 투자금이 10배 더 컸을 때 터졌으면 더 큰 손실 볼 수 있는 거잖아. 애초에 그런 상황이 안 생기게 설계를 잘 해놓자. 시장 상황이 좋다고 해서 덥석 주식 다 사지 말고 오히려 폭락에 대비해서 현금을 비축해 두자. 이런 식으로 투자 전략을 수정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 다음 네 번째, 야, 이래서 무리하게 빚투하지 말라고 했구나. 자, 상상해 보십시오. 만약에 우리가 고점에서 무리하게 빚투했다면 지금쯤 나락을 갔겠죠. 정말 큰일 났을 겁니다. 와, 여유 자금으로만 투자하길 잘했다. 정말 무리하게 빚투했으면 진짜 큰일 날 뻔했네. 야, 주식이 이렇게나 무섭게 떨어질 수도 있구나. 자, 이것만 얻어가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제가 평소에 많이 강조하고 있는 분할 매수의 중요성, 분명히 이번 하락장을 통해서 절실히 느끼셨을 거라고 보고요. 지금 반등이 크게 나왔기 때문에 분할 매수로 평단가를 낮추신 분들은 굉장히 빠르게 회복하셨을 겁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레버리지에 너무 높은 비중으로 투자하면 안 되는 이유. 이번 하락장에서 특히 SOXL 같은 경우는 거의 뭐 순식간에 10분의 1 토막 가까이 났거든요. 앞에서 제가 말씀드린 걸 다 적용해 볼까요? 자, 고점일 때, 시장 상황이 굉장히 좋을 때 고점에서 몰빵하고 현금이 없는 상태에서 폭락장을 정통으로 얻어맞았다면 그냥 망한 겁니다. 하지만 애초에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적정 수준에서만 했고, 그나마도 내가 현금을 보유함으로써 공포에 아주 싼 가격에 수량을 늘릴 수 있었고, 지금 여기서 다시 반토막이 나더라도 더 줍줍하면 그만인 상황이다. 그럼 얼마나 마음이 편하겠습니까? 그동안 줍줍한 수량이 있으니 오르면은 돈 벌어서 좋은 거고, 더 빠지면 더 사면 그만인 거고, 오르든 내리든 내가 멘탈이 나갈 하등의 이유가 없는 겁니다. 굉장히 마음 편하게 투자를 이어나갈 수 있는 거죠. 혹시 지금 현금 비중이 너무 높아서 이번 반등장에서 재미를 못 보신 분들이 계시다면 뭐 실망하실 필요 전혀 없습니다. 기회는 언제든 다시 찾아오고요. 무리하게 투자해서 망하느니 차라리 기회를 놓치는 게 낫습니다. 한 번 망한 사람은 다음번에 기회가 찾아와도 그걸 잡을 수 없지만 현금을 많이 들고 있는 사람은 언제든지 잡을 수 있거든요. 폭락장은 어차피 시도 때도 없이 찾아옵니다. 기회는 생각보다 자주 찾아오니까요. 이번 급등장을 놓치신 분들은 다음번에 폭락이 찾아왔을 때 좀 더 적극적으로 매수하시면 되고요. 이번 반등장에서 큰 수익을 내신 분들은 너무 좋아하기보다는 또다시 폭락이 찾아왔을 때 내가 너무 큰 피해를 입지 않도록 포트폴리오를 미리 좀 분산을 해놓고 현금도 넉넉히 보유하시는 게 좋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페이스 조절 잘 하면서 좋은 주식을 오랫동안 들고 가는 게 중요한 거지, 뭐 잠깐 반짝 뽀록 터진 걸 가지고 너무 우쭐할 필요는 없다고 봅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